여러분, 딸기라고 하면 어떤 색이 떠오르세요? 빨갛게 익은 새콤달콤한 딸기? 그런데 세상에는 눈처럼 새하얀 딸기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 딸기에서는 파인애플 향이 난다고 해요. 오늘은 만년설 딸기 시로이 이치고라고도 불리는 신비한 과일, 하얀 딸기, 백딸기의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일본 규슈 지역에서 자연 발생한 희귀 돌연변이 딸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후 일본 농업연구소에서 수십 년간 선별 교배하여 완성된 프리미엄 품종이에요. 단순히 덜 익은 게 아니라 딸기의 붉은 색소인 안토시아닌 합성 기능이 유전자 레벨에서 약화된 것이에요. 완전히 익어도 하얀색을 유지해요. 하얀 딸기는 눈 속에서도 살아남는 상징성 때문에 일본에서는 만년설 딸기라는 별칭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다만 만년설 딸기는 공식 품종명이 아니라 마케팅 이름에 가까운 사실상 별칭이랍니다. 놀랍게도 일부 품종, 특히 일본의 천공의 딸기는 미묘하게 파인애플 향이나 복숭아 향을 가진다고 보고되어 있어요. 이는 딸기 속 향기 성분 중 에스테르 계열 화합물이 높아진 결과입니다. 특히 에틸부티레이트라는 물질은 파인애플 향과 비슷한 향을 내는데 일부 백딸기 품종에서 농도가 약간 더 높다고 해요. 완전한 파인애플 맛이라기보다는 딸기 복숭아 파인애플 향이 은은하게 섞인 느낌이라고 전문가들은 설명합니다. 사람마다 향을 다르게 느낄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복숭아 향, 어떤 사람은 파인애플 향을 느낀다고 해요. 당도는 일반 딸기보다 살짝 더 달콤하며 산미는 훨씬 부드럽고 순합니다. 식감은 부드럽고 부서지지 않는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비타민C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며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 탁월합니다. 항산화물질 리코펜, 플라보노이드 등 함량은 빨간 딸기에 비해 소폭 낮지만 스트레스 완화 성분은 상대적으로 풍부해요. 재배가 어려운 점은 햇빛에 약하고 병충해에 취약하기 때문에 생산량이 매우 적습니다. 일본에서는 백딸기를 희귀한 행운의 과일로 간주해 결혼식, 아기 백일잔치, 연말 선물로 많이 활용합니다. 다음에 이 백딸기를 만나게 된다면 그저 맛보기만 하지 마세요. 그 안에 담긴 자연과 과학 그리고 인간의 노력을 함께 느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